지금까지 시민들의 민원 해결사 역할을 해왔던 시민신문고위원회가 다음 달 조직개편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시장 직속 기관으로 행정감시 기능까지 갖췄던 위원회의 권한이 대폭 축소될 것으로 보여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병주 기자입니다.
민선 칠 기 출범과 함께 만들어진 시민신문고위원회는 시장 직속에 독립된 합의제 행정기관입니다. 시민 감사 청구를 비롯해 청렴 계약 감시와 시민 고충 처리까지 구백육십여 건을 처리하며 지난 사 년간 시민들의 민원 해결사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난해 한수원과 신리마을 주민들의 집단 이주 합의를 끌어내는데 중재 역할을 했고, 최근엔 생활쓰레기 용역업체 선정에 불공정 심사 기준을 바꾸는데도 일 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달부턴 권한이 대폭 축소될 걸로 보입니다. 시민신문고위는 시민고충처리위원회로 이름이 바뀌는데 행정부시장 소속 집행부로 편입되면서 독립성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름 그대로 시민고충처리를 제외한 감사 권한은 감사관실로 모두 이관됩니다. 임기제 공무원들로 구성됐던 위원회도 비상근 민간위원들로 꾸려집니다.
예, 위원들이 전부 보고서를 다 작성을 해서 의결까지 이렇게 또 해야 되고, 예, 공무원 신분이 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이 상하관계라든지 직속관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예, 잘 이제 진행이 되어 왔는데 소속감이 조금 어, 결여되지 않을까.
이에 대해 울산시는 감사관실 업무가 중첩돼 나눈 것일 뿐 시민소통 창구의 역할은 그대로 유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재 입법 예고 중인 시민고충처리위원회는 의회 의결을 거쳐 다음 달 새롭게 출범할 예정입니다. ubc 뉴스 전명주입니다.